지비엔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팔월 이십오일 금요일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신은 죽었다고 이며 주제 말씀은 시편 십사 편 일 절 말씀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시편 십사 편 일 절.
찬미가 사백사십오 장 아버지 하나에게 기도하는 방법을 주시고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아버지여 나에게 기도하는 방법과 주님같이 되는 법 가르쳐 주소서. 예수님과 같이 되기 원하오니 매일 그분 더욱더 닮게 하옵소서. 성부 성자 하나님 우리 하나 되는 법 알게 하여 주시면 주님 닮게 되리. 예수님과 같이 되기 원하오니 매일 그분 더욱더 닮게 하옵소서.
신의 존재를 부정한 현대 철학자와 과학자가 많지만 독일 철학자 프리드리히 니체만큼 하나님과 기독교의 가치 체계를 신랄하게 비판한 사람은 흔치 않다. 니체는 천팔백사십사 년 시월 십오일에 태어나 천구백 년 팔월 이십오일 사망했다. 허무주의 철학자인 그는 신은 죽었다는 말과 함께 초인이라는 개념으로 유명해졌는데 이 개념은 나치 체제에 영감을 주었다. 신은 죽었다라는 개념은 니체의 글 곳곳에 스며있다. 자신의 저서 즐거운 학문에서 니체는 신들도 분해된다. 신은 죽었다. 신은 죽어있다. 우리가 신을 죽여버렸다. 라고 말한다. 유명한 또 다른 책 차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에서는 신은 모두 죽었다. 우리는 이제 초인이 살기를 갈망한다. 라고 덧붙였다. 신은 죽었다는 니체의 선언을 문자 그대로 신이 있었다가 없어졌다는 의미로 받아들이면 안 된다. 하나님은 애초에 존재한 적이 없으며 그리스도인의 절대적인 도덕 원칙과 가치는 계몽과 더불어 무너진다는 것이 그의 요지이다. 니체는 삶의 고유한 의미, 목적, 가치 따위는 존재하지 않는다고 본다. 목적이나 절대적인 가치도 없다는 것이다. 이러한 그의 관점은 사회의 도덕적 가치를 약화시켰다. 신의 존재를 부정하는 사람이 많은 시대에도 여전히 깨어서 그분의 존재를 굳게 믿는 이들도 있다. 한 번은 누군가 빌리 그레이엄 목사에게 말했다. 빌리 목사님은 마치 하나님이 살아있다는 듯이 말씀하시군요. 하지만 신은 죽었어요. 인간이 하는 일에 아무 힘을 발휘하지 못한다고요. 그러자 빌리는 짤막하게 답했다. 그 말은 못 믿겠네요. 저는 오늘 아침에도 그분과 대화를 나누었거든요. 우리는 하나님의 존재를 입증할 수 있을까? 없다. 인간에게는 그분의 존재를 입증할 능력도 부정할 능력도 없다. 그러나 그분을 믿을 충분한 이유가 있다. 다윗의 말처럼 하늘은 하나님의 영광을 속삭이고 창공은 그 훌륭한 솜씨를 일러준다. 하나님께서도 너희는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라고 말씀하셨다. 하나님은 죽지 않았다. 그분은 생생하게 살아계시며 우리 각 사람을 보살피신다. 그분의 존재를 부정하는 사람까지도 말이다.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시편 십사 편 일 절.
여러분은 실제로 보신 것만 믿으십니까? 아니면 증거들을 통해서 믿기도 하십니까? 제가 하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남극을 실제 눈으로 보신 적이 있으시나요? 아마 정말 소수의 몇 분만이 남극을 실제로 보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은 실제 자기 눈으로 보지도 못한 남극이 존재한다고 믿습니다. 왜 그럴까요? 남극에 사는 펭귄을 보았고 남극이 실존한다는 여러 사람의 증언도 있고 남극의 사진도 있으며 영상으로도 남극이 있음을 보았기에 그 수많은 증거로 인해 실제로 남극을 본 적은 없지만 남극이 실제로 존재함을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기도력의 이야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눈으로 직접 하나님이 계심을 보지는 못할 수 있으나 그분이 실제로 존재하심을 믿을 수 있는 수많은 증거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존재하심을 믿을 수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에 이르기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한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게 되나니 그러므로 저희가 핑계치 못할지니라. 성경은 만일 우리가 우리 주변을 꼼꼼히 그리고 곰곰이 생각해 본다면 분명 하나님이 계심을 핑계치 못할 분명한 증거들이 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천연계와 그분이 제정하신 우주의 물리 시스템 등 우리가 조금만 생각해보면 정말 하나님이 계시지 않고서는 믿을 수 없는 것들이 훨씬 더 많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 우리가 하나님이 정말 계신지 안 계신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기도입니다. 말라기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성경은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리어 정말 그분이 계심을 시험하여 보라고도 말합니다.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분께 나의 소득의 십분의 일을 돌려드린다면 그분께서 반드시 더 많은 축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성경에는 수많은 하나님의 약속들이 있습니다. 아담에게 주신 약속, 노아에게 주신 약속, 아브라함과 요셉, 다윗과 다니엘, 열두 제자와 바울 등 하나님께서는 여러 사람에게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성취하셨습니다. 동일하게 우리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성경의 약속들을 놓고 그분께 기도한다면 그분께서는 반드시 그 약속들을 이루시고 우리는 하나님이 계시고 나에게 좋은 것 또한 주시는 분이심을 믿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씨비엔 청취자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이 정말 계시고 나를 사랑하시는 사실들을 자주 경험하게 되길 바랍니다. 믿음은 그 증거들이 쌓이고 쌓일 때에 두터워지고 강해집니다. 의심이 생긴다면 그분의 약속들을 놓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변 둘러보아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의 문이 열릴 때에 우리는 분명 하나님의 존재하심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생명을 허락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 속에 힘들고 어려운 일이 일어날 때에 나의 마음에 하나님은 없고 그분은 나를 돌보지 않는다는 생각이 마음속에 피어날 때 우리가 다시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기록된 약속들을 이루시는 주님의 모습을 경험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세상을 만드시고 유지하시는 분이 오늘도 나에게 생명과 호흡을 주신다는 사실을 깨닫고 천연계와 우주 질서를 통하여 우리 주님이 살아계심을 또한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몽골의 김영식 조효정 선교사 가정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먼 타지에서 주님의 복음을 증거할 때에 이 가정에게 재정과 건강의 축복을 주시고 또 늘 주님 앞에 가장 먼저 무릎 꿇는 삶을 사는 선교사 가정이 되도록 은혜와 겸손을 주시옵소서. 이 가정을 통하여 몽골에도 주님의 복음이 널리 퍼지는 역사가 일어나길 바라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